결승으로 가는 4강전 첫 번째 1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조기석 선수의 빨간색, 이어서 저그 파란색 조일장 선수입니다. 가로 방향에서 오늘 1세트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1세트 경기의 중요성 두 선수가 거듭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초반에 그 분위기가 좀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어떤 준비를 해왔을지 까다로운 상대를 복수하며 승리를 따낸 조일장 선수고 조기석 선수도 완벽한 수비 그리고 중후반 경기 운영이 정말 뛰어났어요.
네, 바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조기석 선수가 강해진 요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예, 초반에 승기를 잡는 방법 자체가 굉장히 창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승기를 잡고 난 이후에 어떻게 이제 경기를 이어나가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그런 부분들까지 좀 탄탄해졌습니다. 조기석 선수가 약한 구간이 별로 없는 것 같다라는 이런 느낌이 좀 들 정도예요.
네.
예, 상대방이 빌드에서 이겼다 손 치더라도 그걸 극복하는 방법도 굉장히 과감해졌고.
맞습니다.
네.
그 정도로 이제 폼이 굉장히 좋은데요.
예, 요즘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지난 그 시즌 1 때 이 준우승을 차지했을 때보다 훨씬 더 나아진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 그 이제 조기석 선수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시즌 한 9, 한 10부터 부진에 빠졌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때의 이 조기석 선수의 플레이는 항상 루즈한 플레이.
네.
그냥 장기전만 가면 어떻게든 되겠지 뭐 이런 느낌이었더라면은 지금은 전략과 전술면에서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이제는 절대 쉽게 볼 수 있는 선수가 아니에요.
오. 네. 그렇죠. 네, 상대 생각까지 읽어내면서 맞춤 준비까지도 다전제에서의 좋은 모습을 조기석 선수님 보여줬고 조일장 선수는 어려웠던 경기도 이겨낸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럴 때 이제 어려울 때 경기를 이겨내는 방법은 과감해지면서 뭔가 모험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부분들을 아주 두려움 없이 해내는 모습을 보면서 초창기에 준우승에 이제 올라갔었던 조기석 선수의 예전 모습을 보는 것 같은 이런 느낌도 좀 들었습니다.
네.
고민이 많지 않고 두려움이 없어요.
네.
자신이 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될 때 타이밍을 일찍 끊는 방법도 있고 빌드가 밀렸다 싶을 때는 과감하게 멀티를 가면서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가져가기도 하고요.
네.
여러 가지로 좀 두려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의 조기석보다 훨씬 강해진 상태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그건 조일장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터프하게 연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본인이 상처를 입더라도 상대에게 더 큰 데미지를 주겠다 이런 마인드로 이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엄청 두려운 대상이 됐습니다.
네.
조일장 선수가요.
정찰병력 지금 들어가서 안쪽 상황 먼저 해처리가 먼저 펼쳐진 걸 확인했고요.
네, 시위합을 확인했고 또 barracks에서 마린이 아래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시작 자체는 10barrack
네. 오면서요. 도둑 3개 나왔습니다.
약간 일단 뭐 있었던 과감한 그런 만 따져보자면은
완성됐고.
네, 그러면서 저글링이 빠져나간 사이에 세컨 정찰까지 SCV를 통해서 상대방의 빌드에 큰 네, 이것도 하면서 상대의 정찰을 그래도 벗어.
네. 네.
저 아이 치료를
자, 여기까지 터뜨렸고 위로 들어가면서.
네.
애매했던 것이 저 이제 빈집은 빠른 러쉬였기 때문에 저그로서는 초스피드로 느껴졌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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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딕 하나가 만약에 따라붙었으면 더 큰 데미지를 입었었을 뻔 하긴 했었어요. 보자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와서 입구 쪽 두드리기 시작.
체제를 선택을 했거든요.
네.
부담스럽겠는데요. 예, 저그가
포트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바로 그런 균형인 건데, 자, 특공대가 빠져나갔어요.
네.
네, 한 4기 정도가. 저 지역에는 시야가 없습니다, 지금.
저런 플레이가 이제 상위권, 그러니까 우승을 했었.
저 지역을 완전히 놓치고 있어요.
예, 군침 돌 수밖에 없.
네. 이렇게 지금 들어가서 견제. 지금 10개입니다. 어우, 점사.
네.
들어간 3개가량이 빠진 상황에서 vessel 나와요.
네, 테란은 이제부터.
7시 안쪽 hatchery 포가스 테크가 늦어지진 않았거든요. 이제 defiler를 빠르게 생산해서 러커와 함께 버텨가며 장기전을 좀 펼쳐봐야 되는데 아, 큰 거 옵니다.
네.
네.
dropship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테란은 본격적으로 이득을 좀 봐야 될 시기가 당연히 왔고요.
네, 병력 태웁니다.
예, vessel과 bionic 병력으로 압박을 해놓으면서 상대의 어그로를 그리로 잡아놓고, 그다음에 이제 이 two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어느 공격을 어느 타이밍에 들어갈지 되게 좀 이 박수 소리가
추가 병력. 지금 two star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꾼 좀 아래쪽으로 보내면서 지금
압박을 안 해놓으면은 짧은 동선을 활용을 해서 이쪽 압박을 해놓고 나머지 추가 생산된 병력으로 7시 쪽에 포커스 못 먹도록 계속 이제 또 공격을 가야 되는 게 조기석 선수의 경기 운영의 방식이 될 겁니다.
네.
여기서 이 vessel의 에너지 소모는 가스 병력에다가 다 해야 돼요.
네.
예, plague.
자, 뿌려놓고 vessel까지 묻었어요.
아, 이거 이제 추가 hatchery가 너무 늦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네. 이레디 공격.
아직까지도 와
네, 한숨 돌릴 수 있는 이런 시기에서 지금 7시 쪽에 공격 오는 병력은 조합 자체가 뭐 완성이 안 돼.
들었어요. 울트라가 아닌 더
다시 한번 dropship 준비하고 있습니다. 병력 태웁니다. 방일업 돼 있고요. lurker는 자, 입구에는 지금 4기에 lurker가 수비를 하고 있어요.
네. 언제든지 이제 다수의 vessel과 더불어서 irradi 걸고 가스 병력 잘라 먹으면서 대문을 또 두드릴 수가 있고, 야, 4dropship 이거는 7시에 있는 포커스 지역 쪽을 완벽하게 지금 초토화시키겠다라는 의도로 받아들여지는데요.
네. 쭉 지금 밀고 우선은
네.
아, 이미 코너에 몰려서 계속 두들겨 맞는 거예요.
이레디
지금까지 잡아낸 vessel이 거의 없.
4기예요.
하자마자 swarm으로 반응하면서 lurker로 burrow를 했었으면은 수비가 가능했을 수도 있으나 그 타이밍도 좀 늦었고요.
와, 이거 점사. 네.
5시 앞마당 쪽에 저글링이 각선 끌려서 딸려 들어간 거고요.
네. 네.
아, 완벽 수비.
그나마 좀 이쪽은 견제를 하긴 했어요.
네.
뭔가 이 저그 입장에선 말이 안 되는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저그보다 테란이 더 많이 먹고 있는 세상. 말도 안 되는 세상이거든요, 이건.
네. 지금 내기.
네. dropship이 죽지 않고 생환을 지금은 한 상황이라서 어디든 한 번 더 지금은 갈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좀 경계를 해야 돼요.
네. 지금 Dark Swarm 뿌리면 아, 이거 좀 아프게 들어갑니다.
와, 싹쓸이!
네, 이게 싹 다 지우고 지우고 같이 가요.
네. 예.
자, 마지막
터프한 플레이로 극복할 수 있는 요런 상황.
힘을 좀 많이 빼놓고 있어요.
네. 이게 지금은 저 배틀이 들어가서 아래쪽에 자신에게 저항할 수 없는 병력을 때리든 아니면 가스통만 또 두드려서 깨든 어떤 방식을 선택을 해도 이득이거든요.
네. 지금 배터리 움직이고 있고 dropship도 지금 계속해서 상대를 흔드는 데 쓰이고 있고.
네.
배틀은 이건 막기가 힘들 뿐더러 막아도 저그의 가스 자원이 소모되기 때문에 손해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구도입니다.
네. 지금 인구수 거의 200입니다.
네. 네.
테란 인구수 2배 차이 있습니다.
네. 저 균열을 만들었어요.
와, 막 들어가요.
네.
<laughs>
예.
배틀 하나 지금 또 와서 그냥 여기 계속 두드립니다.
예.
예, 배틀이 공중에서 지원해.
부셔지고 있어요.
네, 자원.
Plague 좀 뿌리면서 어떻게든 버텨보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예요. Dropship 또 날아갑니다.
아, dropship이 지금은 가장 좀 이 까다로운 수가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배틀까지 막으려면 여유 자체가 없습니다.
네.
와가지고 GG.
취재 입구 잡아놓고는 이후에 계속 몰아치는 모습, 완벽한 경기 운영을 조기석 선수 보여주면서 1경기 승리를 따냅니다. 1대0.
네, 일단 초반에 가벼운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공간을 확보를 해놓고 bionic 병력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센터 방향 쪽 능선까지만 올라가서 일부 4기의 bionic 병력이 돌아서 들어갔는데 예, 거기에 좀 데미지를 많이 입었습니다.
네.
이건 단순한 그 실수였다라고 봅니다. 조일장 선수가 이 경기에 한 7대3 구도 정도는 만들었었다라고 봐요. 그런데 이 마린과 뮤탈 간의 그런 싸움에서 아래쪽으로 이 내려가는 특공대 부대에 대한 그 감시를 소홀히 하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완전 정반대 입장이 돼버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병력을 좀 보내면서 상대방의 자원줄을 흔들면서 기분 좋은 출발을 좀 하게 된 조기석 선수가 그 분위기를 굳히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1대0 조기석 선수가 자, 마지막까지 흔들림 없이 완벽한 모습을 경기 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2세트 대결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실패네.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발음의 차이 때문에
화염차이 무너집니다. 드론이 무너지면 희망이 사라지는 거예요.
정답. 사저그조 vs 김.
무대 갔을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끝날 때까지 계속 떨었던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아, 이건 경기를 제가 조금.